Bonjour! 파리에서 일상생활에 지쳤을 때, 잠시 쉬고 싶을 때, 생각하고 싶을 때 찾아갈 수 있는 곳, 로댕 미술관입니다.
안녕하세요. 파리에 삼십 년째 거주하고 있는 가이드 이춘건이라고 합니다.
로댕은 자기 평생의 작품을 이 조각관에 기증하고 갔습니다. 로댕의 중요한 작품들, 모든 작품들을 이곳에서 한 곳에서 다 볼 수 있게 됩니다. 지옥문에서 분리된 작품인 세계의 그림자입니다. 그리고 저 바깥으로는 천삼백사십칠 년 백년전쟁 당시에 깔레의 용감한 시민상들을 보여주는 깔레의 시민상들, 그리고 로댕의 평생의 걸작을 한 곳에다가 모아둔 지옥문. 자, 그럼 이제 실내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조각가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첫 번째 작품입니다. 코가 깨진 남자. 석고상은 조각 공모전에서 탈락했지만 십 년 후에 같은 작품으로 이 전시장에 받아들여졌습니다. 잠시 조용히 내부 구경을 해볼까요? 하나하나 눈에 담아보세요.
이 작품 아즈대량. 청동시대라고 하는 이 작품은 그가 명성을 얻기 시작한 첫 번째 작품입니다. 그의 나이 서른일곱 살 때입니다. 미국 메트로폴리탄 그리고 이곳 로댕 미술관에 위치하고 있죠. 파울로와 프란체스카의 모습을 조각한 입맞춤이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로맨틱한 연인의 모습이 지옥과는 다른 뉘앙스가 풍겨서 지옥문에서 제외되었다고 합니다. 생각하는 사람. 이 작품은 일반 노동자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몸은 헤라클레스의 근육을 가졌죠. 생각하는 사람처럼 로댕의 조각들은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이 자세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로댕 미술관의 정원을 걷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아니면 명상에 잠겨서 힐링을 위해서. 시내 한가운데 위치한 로댕 미술관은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활력이 됩니다. 이 정원의 한 구석에는 깔레 시민들이 한 명 한 명씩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 보이기도 합니다. 비롱저택이라 불리는 로댕 저택은 천칠백 년대 건축된 작품입니다. 로댕이 생전에 살았던 곳이며 현재는 작품들이 전시된 미술관입니다. 오늘 로댕 미술관은 가을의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끝나면 다시 꼭 가보고 싶은 파리. 로댕 미술관도 여행 일정에 꼭 미리 넣어두세요. 다음 랜선에서 만나요. 와파.